세계복음화를 위한 기도운동 어, 시간입니다. 신명기 삼십 장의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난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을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시리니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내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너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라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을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할 것이라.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요 네 장주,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시, 주시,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하나님, 이 시간 주의 성령이 역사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지금 이 시간 열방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위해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전 세계 하나님의 팔십억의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저 북, 중국 대륙을 위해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중국의 십사고천이나 되는 저 영혼들 속의 역사는 불신앙과 죄와 사단의 권세가 무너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중국 땅을 잡고 있는 공중권세 잡은 자가 무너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중국을 통치하는 공산권의 공산주의와 사회주의와 유물론과 진화론의 그 배후의 역사는 모든 이 어둠의 권세가 무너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중국 땅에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크리스찬들에게 하나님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깊이 누리도록 역사하여 주옵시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하나님의 나라와 세계복음을 향해서 기도하며 달려가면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며 새 예루살렘과 천년왕국을 준비하는 그러한 중국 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중국의 하나님 구석구석 한 번도 복음을 듣지 못한 수많은 소수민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디아스포라 한족들이 있습니다. 디아스포라 무슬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중국의 하나님 저 도시마다 마을마다 지역마다 가정마다 하나님 한 번도 복음을 듣지 못한 그 영혼들 속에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그 복음이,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세계복음화의 복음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네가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증인된다 하였사오니 저 중국 땅 구석구석 오지마다 하나님 섬마다 산골짜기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방송 선교를 통하여 문서 선교를 통하여 하나님 유튜브 선교를 통하여서 하나님 에스엔에스 선교를 통하여서 모든 전 세계에 있는 시스템과 플랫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한 영혼 영혼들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여 주옵시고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중국인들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고 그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군사로 신부로 준비될 수 있도록 디아스포라 중국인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한국에 와 있는 하나님 디아스포라 차이나들이 전도자를 만나며 복음적인 교회를 만나서 예수님의 제자로 군사로 선수로 준비되게 하시고 신부로 준비되게 역사하시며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 마지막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중국 그리스도인들이 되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대한민국에 유학 와 있는 수많은 중국 유학생들이 하나님 전도자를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게 하시며 그들이 변화되어져서 정말로 돌아가서 중국을 살리며 복음하는 데 쓰임받을 수 있는 하나님 디아스포라 크리스찬이 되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도 고통 가운데 있는 수많은 중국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인간의 힘으로 능으로 할 수 없사오니 하늘의 하늘 보좌에서 삼층천에서 하나님 역사하셔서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시며 하나님께서 중국 구석구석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세계복음화의 방향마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제자요 군사요 신부들이 중국 땅 구석구석에 일어날 수 있는 복음운동, 전도운동, 성경운동을 위한 기도운동이 일어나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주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말씀을 통해 역사하신 주님께서 이 신명기 삼십 장의 말씀 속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한 시대적인 말씀을 선포하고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으리라고 하는 이 놀라운 말씀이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따라가는 자의 생명과 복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생명과 화로부터 자유함의 해방을 누리사 고통 속에 있는 저 원죄와 사단과 지옥병에서 고통하는 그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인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지금도 중국의 시진핑과 공산주의자들과 중국을 어둠지는 모든 하나님 지도자들 속에 역사하는 어둠의 권세를 몰아내어 주시고 그 지도자의 가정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주인 되어져서 애굽의 노예로부터 공산주의의 노예로부터 하나님 출애굽하는 그런 역사가 중국 땅에 있게 역사하여 주시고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로 삼십 절의 말씀처럼 진리이신 그리스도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그리스도께서 중국이 땅에 고통하고 있는 수많은 이 영혼들이 불신앙과 죄와 사단의 권세와 저주와 재앙 속에 영적 문제에 우상과 종교 속에 빠져있는 네피림과 바벨탑과 맘몬신에 잡혀있는 정치의 권력에 잡혀있는 강력한 진에 잡혀있는 모든 어둠의 권세가 무너지게 역사하여 주시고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중국 땅에 어둠의 권세가 무너지며 종교의 세력이 무너지며 우상의 세력이 무너지는 흑암의 권세가 완전히 무너지는 그러한 시간이 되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시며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